어딨어? 시장 가자. 옷 입어, 얼른. 하나에 3,000원?
응. 응.
잡채, 두 개 더 골라.
두 개 더?
응.
떡갈비.
떡갈비,
시원이 이거 줘. 치즈.
치즈. 네.
천 원이야?
천 원.
드셔도 되시고 일반 표고랑 똑같이 드시면 돼요. 근데 향이랑 맛이.
난 오늘 포터야.
아니야, 포터 아니라니까. 너무 실망하지 마. 포터 아니고 맛있는 거 사러 온 거야.
거든 오늘은 포터였어.
포터 아니라니까.
웃지 마, 이씨.
이거 5천 원짜리 하나 가져올게요.
가지고 가시면 됩니다.
네.
수고하세요.